오늘 당신은 혁신의 편입니까 행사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 또 반갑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크게 치면서 시작해볼까요?
기적은 절대로 기적같이 오지 않는다 이런 말도 있죠. 최악의 순간에 어떤 실패와 좌절 속에 무너지지 않고 어, 용기를 갖고 희망을 가질 수 있, 있었던 거, 여러분들이 바로 어, 그런 의지의 소유자라고 생각됩니다.
어쩌면 어, 직업 없는 상태, 그게 우리나라 현실인 것 같아요. 우리 인생에, 우리 역사에 이런 모먼트가 없었죠. 그래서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순간인데, 그러면 누가, 이게 이제 질문인 거예요. 그러면 누가 그 다음에 뭔가를 해나갈 것인가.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아마 그 주인공일 것 같다.
근데 샌드박스라는 게 서양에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그러나 마음껏 놀 수 있도록 모래를 가지고 놀이터를 만들어 놓은 그 공간을 샌드박스라고 한다고 해요. 그래서 사회혁신 쪽의 분야에서도 우리가 좀 규제나 제도의 틀 밖에서 벗어나서 안전하게 무엇이든 실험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 장치가 필요하다.
소셜벤처나 어떤 사회적인 이슈를 크게 만드는 회사들에게 네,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제안하고자 합니다. 기존 정부의 일부 자금과 모태펀드 그리고 휴먼예금 등을 이용해서 국립기금을 조성하고 민간이 소셜벤처에 투자하고 그 엔젤 투자 수준의 그 혜택을 줌으로써 투자를 유도하는 방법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는 단체의 입장에서는 어 제가 이제 사회적 기업들을 보면 이건 정부가 해야 될 일인데 왜 사회적 기업이 하고 있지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자본을 조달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도입된 방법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재소자들의 재범률을 낮추는 것을 이슈로 삼고서 재소자들의 재범률을 낮추기 위해서 여러 효과나 노력들을 시행하는 과정들을 어, 내놓고요. 여기에 대해서 정부가 만약에 너네가 목표치를 달성하면 거기에 대해서 그만큼 너네가 쓴 비용을 보전해주겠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만약에 목표치를 달성하게 되면 달성한 만큼에 대한 재원을 정부에서 다시 어, 회수를 해주고요. 그러니까 지원을 해주고요. 심지어는 성과가 기대 이상으로 나면 인센티브를 제공을 합니다. 그러면 그 투자한 기업들이 그걸 받아가게 되는 구조죠.
그래서 이 제도는 이제 혁신가들의 장학금을 주어서 그, 어, 성공할 수 있게, 어, 시행착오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제 그런 제도를 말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근로소득 지원금은 이런 혁신가들과 더불어서 또 어, 일을 하고 있는 동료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사람들도 같이 어, 근로소득 지원금을 어, 지원함으로써 어, 그 어, 무한, 무한한 그 어떤 가능성, 새로운 어떤 혁신 이런 것들 하는데 밥을 굶지 않고 또 생활 걱정하지 않고 얼마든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제도를 말합니다.
공간을 사용하고 싶은 사람과 공급하는 사람 사이의 불일치 문제가 있죠. 공공이 소유한 공간에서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놀고 있거나 비어 있거나 유휴 공간이 굉장히 많다는 생각이 들고 그 공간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자리를 마련하고 싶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혁신도시는 여전히 매력적이고 희망이 있습니다. 어, 공공기관이 있죠. 또 지역에 유수한 대학들이 있죠. 훌륭한 지방자치단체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척박한 환경에서 끊임없이 혁신을 연구하고 계시는 지역의 혁신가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결국 이들이 잘 유기적으로 연결되어야 하는데요. 어, 그렇게 될 때 혁신도시 곳곳이 사회혁신 실험의 터전이 될 수 있다고 보고요. 그런 아이디어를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존에도 국무조정실이나 서울시 같은 경우도 기조실이나 조정 기능을 하는 그 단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조정기가 필요 없는 게 아니냐는 예, 의견들도 계신데, 실제로 이 조정 기능을 하는 분들은 행정을 조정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 시민이 주도하는 혁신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행정조정을 넘어서는 예, 별도의 조정기가 필요한 측면이 있고요. 대통령 지근거리에서 그리고 별도의 혁신정책 조정기가 있다면 예, 법과 제도가 없이 바꿀 수 없는 수많은 것들을 바꿔낼 수 있습니다. 그 혁신의 귀결은 기본, 기본적으로 이익의 극대화를 추구하는 마른 수건을 짜내는 경제혁신이 아니라 사회를 성장시키는 혁신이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이러한 현실을 한국 어, 사회에서는 아직까지 반영하지 못하고 어, 지금 이와 같은 급변하는 과학기술 노동시장에 대한 체계적 분석이나 이를 바탕으로 한 진로 설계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교육과정 내에 전혀 존재하지 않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제 카운트다운을 해보겠습니다. 삼, 이, 일, 짜란!
네, 감사합니다.
어, 이런 제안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은 전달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적극적으로 검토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어, 그런 어, 제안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그 사회문제 해결형 연구개발 확대와 과학의 설립이나 또 그 열한 번째로 되어 있던 어, 예, 과학교육에 관계된 그런 것들은 어, 정말 좋은 제안인 것 같은데요.
어, 저희가 이제 그 창업과 청년정책, 과학기술 정책을 고민하면서 어, 여시재에서 했던 어, 혁신가들의 여러 가지 의견들을 봤습니다. 어, 그리고 중앙일보에서도 이제 여러 제안했던 리셋코리아에서 제안했던 내용 중에 이 신산업 규제 샌드박스가 굉장히 매력적인 어, 제안이었고요.
현장에서 답을 찾으려고 하고, 그 다음에 보통 보수는 시장을 자꾸 얘기하고 진보는 국가를 얘기하는데 제삼의 영역에서 어, 답을 찾고자 하는 노력이 저는 진정한 혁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내용들이 사실은 상당히 그 이후에 어떤 그 미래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중대한 역할을 할 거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좀 해봅니다. 어, 실제로 기존의 이, 그, 이 패러다임을 변화시켜내지 않고서는 이 사회가 앞으로 예, 미래를 앞당길 수 없다는 것에 대해서 다 동의를 하실 텐데요. 예, 저희들은 그런 어떤 기조로 함께 여러분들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혁, 혁신은 신, 신나는 일이다. 와. 예.
자, 가운데 앉으세요.